안녕하세요. 저금리닷컴TV 임동원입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급하게 목돈이 필요하시다면 어떻게 하시나요? 일반적으로 대부분 은행에 찾아가서 대출을 받아 자금을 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찾아간 은행에서 필요한 만큼 대출이 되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높은 이자에도 불구하고 추가 자금 마련을 위해 제2금융권이나 대부업체 등을 이용해야만 하는데요. 이렇게 제1금융권에서 추가 대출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2금융권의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을 활용해 일반 신용대출보다는 훨씬 낮은 금리로 자금을 마련해 볼 수가 있습니다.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이란 선순위권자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담보대출을 뜻하는데요. 여기에서 먼저 알고 지나가야 할 것이 선순위권자란 무엇인가입니다. 선순위권자를 예를 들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주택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우선적으로 배당을 받는 권리를 가진 자를 뜻합니다. 이런 선순위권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금융사가 선순위권자일 수 있습니다. 만약 주택 구입 시에 구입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다면 해당 금융사가 가장 먼저 배당을 받아갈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고요. 다음으로는 전월세 세입자가 선순위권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입자가 전입신고 후 확정일자까지 받았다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해서 선순위권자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선순위권자가 된 세입자는 만약 집이 경매로 넘어가더라도 먼저 배당을 받아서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은 다음과 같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DSR의 규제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DSR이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뜻하는 용어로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비율로서 연소득 대비 연간 갚아야 할 부채의 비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연소득이 1억인 분이 연간 갚아야 할 대출의 원금과 이자가 5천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DSR은 50%가 되게 됩니다. 2022년 7월부터는 가계대출의 합계액이 1억 이상인 경우 DSR 규제 적용을 받게 되는데요. 1금융권은 DSR 40%까지, 2금융권은 DSR 50% 내에서만 대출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DSR은 가계자금 목적의 대출에만 적용이 되고요. 사업자금 용도의 대출에는 DSR 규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의 두 번째 장점은 주택 시세 대비 최대 95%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물론 이 경우도 사업자금 목적으로 대출을 진행할 때만 가능합니다.
만약 가계자금 목적으로 주담대를 받고자 한다면 투기지역은 주택시세의 40%, 조정지역은 주택시세의 50%까지로 대출이 제한되며 비규제지역은 주택시세 대비 70%까지 대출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수도권의 경우 대부분 규제지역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실질적으로 융통 가능한 자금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 LTV 한도 이상으로 대출이 필요한 경우라면 사업자금 용도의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은 전국 모든 지역 취급이 가능하지만 아파트의 시세는 최소 1억 5천만 원 이상이 되어야만 대출 진행이 가능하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의 세 번째 장점은 직장인, 프리랜서, 주부 등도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자금의 용도는 창업자금 목적이어야만 진행이 되고요. 대출 실행 이후 3개월 이내에 자금을 어디에 얼마만큼 썼는지에 대해서 자금 용도 증빙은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는 경우 업무 시간 중에는 1670-8831로 연락을 주시고요. 업무 시간 이외에는 카카오톡 아이디 머니7000을 추가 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